손버릇이 나쁜 사람이 있어가지고.
나? 안녕하세요.
저거 처먹처먹 똥 싸고 있네. <laughs>
4시간 걸려.
4시간?
간짜장도 걸쭉한 스타일이에요.
먼저 치우고 가요. 다 다니네. 뭘 치우고.
<laughs> 근데 삼겹살 냄새 미쳤는데요?
이거 새 거로 받았어. 여보세요?
아,
안녕? 어이, 멋진 오토바이가 있네. 참 멋지다.
내 그물망. 왜 가져가 내 거?
니 이거 안경도 있는데? 너 여기다가 자꾸 <laughs> 넣지 마라.
<laughs> 아니, 내가 사이드백에 뭐 넣고 가느라.
이 소리가 멈추면 시동을 걸어야 돼. 보통 이 세리머니가 끝나면인데 이게 연료 탱크 안에 있는 펌프가 작동되는 거여서.
언제야 영상 보러 왔다가 <laughs> 한 소리 들어.
아, 그냥 놓고 바로 이렇게 하는 사람들 좀 불편했어.
<laughs> 나는 그래도 간간히 탔는데 오빠는 진짜 오랜만이겠다.
나 이거 언제 탔지?
쌈밥집 간 게 하지 마.
와, 포천 갔다가 일단 먼저 은행에 가서 현금 좀 넣고, 거기 현금 가지고 다닐 일이 별로 없는데 캠핑 장비 세팅을 좀 바꾸고 싶어서 헬리녹스 선셋 체어 2개랑 몬테라 그란데 사이즈 의자 2개랑 비달리도 콘트 텐트 하나를 팔았어요. 그 중에서 한 명이 현금을 주셔가지고 이거 갖고 있으면 손버릇이 나쁜 사람이 한 명 있어가지고 뺏길까봐
나? <laughs> 난 아닌 듯.
은행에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모터 캠핑 다닐 때는 이제 체어 1을 좀 가지고 다니려고, 저는 엑스라지고 쟤는 라지 사이즈 하나 사가지고 다니려고 합니다. 차로 다닐 때는 카고 컨테이너 거.
아, 라지를 언제 떼보나. <laughs>
<laughs>
맨날 라지야. <laughs> 나 이거 브레이크 소리 나는데?
나도 약간 소리 나. 습한데 오래 안 타서 그랬나봐. 그래서 핸드폰 충전도 안 하고, 사실 핸드폰 충전 안 하는 거 말고는 배터리를 덜 쓸 수 있는 게 없구나. 그래서 쭉 충전을 한바탕 하고 오려고 합니다. 배터리가 이게 한 번 방전되면은 수명이 엄청 줄어드는 것 같더라고.
이제 두 손으로 이거 안 해도 돼. 이거 막, 이게.
이거 안 해도 돼, 이제. <laughs> 모테로스 갔다가 이거 쉴드를 부드럽게 하고 왔습니다. <laughs>
그냥 보니까 뭐 새로운 무슨 장착물을 단 게 아니라 그냥 잘랐더만.
그거를 잘랐어.
잘라서 이게 다 고정이 안 돼 있으니까 이게 밑으로 밀리게.
맨날 이렇게 열고 다녔는데 이제 이렇게 다 열려. 오, 눈부시네. <laughs> 오호. 오늘은 동네발이어서 뭐 팔토시는 안 하고 그냥 나왔습니다. 팔 타는 걸 정말 싫어하는데
버스 조심. 아, 티맵이 업데이트돼서 이륜차 도로로 안내를 할 수 있게 하는 방식이 바뀌었더라고요.
대표 차량으로 이륜차를 하면 네이버 지도에서는 항상 그렇게 썼었는데 티맵도 똑같이 적용이 돼가지고 이제 차 선택하면 그 차 루트만 뜨고, 근데 그거를 이륜차 선택하면 이륜차 도로 딱 하나 떠, 안내가.
아, 그래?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업데이트되고 티맵에 이륜차가 사라져가지고 너무 당황했지 뭐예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티맵 사용하시는 분들 내비용 폰이 따로 있는 사람들은 그냥 아예 설정을 그렇게 해버리면 되는데, 자동차랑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쓰시는 분들은 차량이랑 이륜차랑 등록을 해놓고 바꿔가면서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편해. 이렇게 옆으로 안 가도 되니까.
맞아. 바로 거기 등록해서.
딱 엄지가 닿는 위치에 있어가지고.
맞아.
왼쪽에 멈출게요. 버프가 여자 전용이 있었으면 좋겠어. 뭐 있는 브랜드도 있긴 하지만 뒤에 머리를 묶으니까 얘가 목을 다 못 덮어줘, 앞에를.
머리카락? 그 중간에 구멍만 하나 있어도 되지 않나? 그럼 글로 빼면 되잖아.
그렇게 생기긴 했어.
아, 있어?
있긴 있어.
아.
그래서 내가 의리로 우리 그리다만 것만 쓰니까. <laughs>
나도 오늘 그리다만 거 쓰고 나왔어.
너 맨날 내 거 쓰잖아, 그거만.
최고야. <laughs>
<laughs> 다 늘어나가지고 저거. <laughs> 끊기겠지? 갈 수 있나?
바뀌어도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오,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 간다, 간다, 뿅 간다.
어디가?
여기까지.
거기 직진 되나? 되네?
너 쫄았구나. 한 손으로.
<laughs>
<laughs>
좋겠다. 나도 누가 저기 끌어줬으면 좋겠다.
나 한 바가지 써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차선에 있자. 여기 차선에 있자.
여기, 아니야, 저거 직진이야.
그럼 하나만 왼쪽으로 들어가자. 출고하고 5,700km 탔네.
14,000. 물론, 저는 6,000에 데려왔지만.
8,000 탔네?
근데 그 중에 1,200이 제주도고, 700이 대구고, <laughs> 500이 속초. <laughs> 그거 외에는 다 그냥 잔잔바리.
다음 여행은 어디가?
다음 여행 안동. 안동 가야 돼.
와, 안동 영상 그 업섭 영상 보니까 미쳤더라.
입섭이 테크 유튜브인데 저는 업섭을 좋아하거든요. <laughs> 근데 거기에 안동 갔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무조건 다음엔 안동이다. <laughs>
간고등어랑
갈비, 한우갈비.
갈비인데 갈비 먹고 갈비찜 해주는데
뭉티기 먹고
뭉티기 육회랑
그리고 막 하이마을 이런 데 보고. 우리 맨날 어디 여행 가서 맨날 먹기만 하는데 <laughs> 좀 관광지 이런 데도 좀 둘러보고.
뭐 그러니까 맨날 맨날 어휴 차량이 왜 이렇게 많냐. 아유 날씨 좋다.
아, 날씨 좋다.
처먹처먹처먹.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행 가서 먹기만 해.
그러니까
걷는 영상이 별로 없어. 안 걸어, 애들. <laughs>
걷는 영상하고 만보기 차가지고 최소 15,000보 이상 걷는 여행.
목표야? <laughs>
조심.
네, 꼬매칭! <laughs>
똥 싸고 있네.
아, 그럼 저희 오늘 넣고 오겠습니다. 내가 넣어주겠다는데 절대 안 맡기더라고요.
<laughs> 못 믿음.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은행이 여기 있어서 다녀오겠습니다.
네.
완료. 저기 위로 올라가자. 저 앞에서 좌회전해. 내일 여기 와서 택배 좀 보내줘.
네.
감사합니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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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자, 입금을 하고
다시 충전 중.
밥을 먹으러 가긴 하는데 조금 달리다가 가겠습니다.
날슐랭 맛집 어디 가시죠?
제가 전에 콩국수를 한번 먹었는데 거기 말고도 한 곳 가던 곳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가 진짜 간짜장 맛집인데 거기서 파는 콩국수는 어떤 맛일까 궁금해가지고.
지금 가는 집 짜장면이 진짜 맛있어요. 첫 번째 갔을 때는 그냥 오늘 컨디션이 좋을 수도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두 번째 갔는데 또 맛있었고, 한 번 더 갔는데 맛있으면은 이거 날슐랭 리스트에 올려야겠다 해가지고 한 번 더 갔거든요.
맞아. <laughs> 날씨생이 뭔데? <laughs>
있어. 내 인증서, 내가 인증서 찍어주는 데 있어. <laughs> 블루리본 같은 거 있어.
너 블루리본 아까 알았어.
<laughs>
<laughs> 블루리본이 뭐야? <laughs>
배운 다음에 바로바로 써먹어야 안 잃어버려. 거기 일단은 그 주방도 오픈 키친이고 젊은 사람들이 조리를 하는 그런 데가 아니고
맞아. 그냥 막 어린 알바생들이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아저씨 한 분이 항상 만드시더라고요.
항상 간짜장을 시켰는데 물이 이렇게 있는 짜장면, 진짜 이 사람은 간짜장을 이해를 한 건가 싶어. 진짜
심지어 프랜차이즈였어, 거기. <laughs> 아니, 간짜장을 시켰는데 뭐 물이 많은데 진짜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무맛이야. 아무 맛도 안 나. 짜장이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간짜장이 맞냐 그랬더니 죄송합니다. 다시 해드릴게요 하고 갔다 왔는데도 똑같아.
그러니까 모른다니까 그거를.
<laughs>
몰라 씨. 간짜장이 왜 간짜장인지. 물이 생길 수가 없거든요. 물이 마른 상태로 볶는 거기 때문에 물이 생길 수가 없는데, 이게 전분 물에다가 짜장면 소스를 넣으면 내 입에 있는 침에 아밀레이스랑 반응을 해서 물이랑 전분이랑 분해가 되는데.
야, 너 아밀라제 세대잖아. <laughs>
아밀레이스 아니야? 나 학교에서
너 아밀라제잖아. <laughs>
아밀레이스로.
웃기네, 이제. <laughs>
그래서 물이랑 전분이랑 분해가 돼서 물이 생기는 건데 그렇게 간짜장이 될 수가 없는데 자꾸 그렇게 주니까. 근데 그런 집이 꽤 있어.
뭐지, 누가 만든 거지? 이랬는데 주방에서 되게 어린 남자분이 이렇게 탈레탈레 이렇게 막 하얀 반팔티에 선생님 같은 바지 입고 나오는데 아, 어.
그러니까 아, 쟤다.
<laughs> 체인점이 그렇게 맛이 없을 수가 있나?
그러니까 맛이 안 났어.
<laughs>
그냥
응. 뭐 단맛도 안 나고 짠맛도 안 나고
색소로 검은색만 맞춘 느낌.
그냥 뭐 까만 물이었어.
<laughs>
<laughs> 너무, 너무 화가 났어. 돈이 너무 아깝고.
맞아.
근데 그 집이 탕수육이 맛있어. <laughs>
맞아.
너무 고민돼. <laughs>
고기짬뽕이랑.
너무 고민돼.
아무튼 근데 오늘 가는 집은 간짜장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탕수육도 맛있어. 다 튀겨 나와가지고. 아, 근데 약간 좀 간이 센 편이어서 좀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어.
아, 맞지.
삼삼하게 드시는 분들은.
아니, 짜장면 먹으면서 삼삼한 거 찾으면 씨, 이거 안 되지. 오, 시원해.
<laughs> 야, 진짜 시원하다.
어서 오십시오.
야, 빨리 와.
어.
어이구, 어이구.
야,
이야.
시원하다.
그러게. 아, 충전 잘 되겠네.
밥 먹고 블랙래빗도 한번 찍고 올까?
블랙래빗?
어, 가깝잖아.
아깝지? 먼지한테 안 혼날려나?
어, 뭔지 눈치 봐?
아, 나 걔 눈치 봐. 어, 커브다. Hi.
응? Hi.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어. <laughs> 어, 어, <laughs> 어, <laughs> 어.
쳐다보더니, 응. <laughs> 아이고, 잠깐 달렸는데 땀이 막 나네. 붙어서 갈게요.
그라이소.
아이,
안동 여행 가야겠다.
4시간 걸려.
4시간?
근데 아마 5시간 걸리겠지, 우리는. 편의점에 잠깐 쉬어도 5시 걸릴 것 같은데, 5시간.
숙소가 게스트하우스 같은 거 있으면 좀 가야겠다.
응, 저렴하게 그냥. 또 잠만 잘 거니까. 아저씨 무뚝인데 여기 달려도 됨?
외국인이야?
아니야.
너가 빵했어?
아니, 그냥 쳐다보자.
사람이 없으면 저속 통과입니다. 서행 통과.
또 누가 뭐라 하는 거 아니야?
아, 뭐라고 할 거면 좀 나도 확실한 것만 얘기하니까. 이거 <laughs> 슈퍼커브 110cc여서 2종 소형은 필요 없는데 1종 보통 면허 가지고 있는 사람은 괜찮은데 2종 보통 오토 면허를 갖고 있는 사람은 그냥 타시면 최소 원동기 갖고 있어야 됩니다.
오토. 또 원동기 갖고 있어야 돼.
아니,
아니, 저 그때 첫 번째 영상이 제가 면허를 따라가는 영상인데, 거기 아직도 가끔 달리거든요. 근데 아직도 그냥 타도 되는데 저걸 왜 타지? 그냥 타도 됩니다. 막 이래요. <laughs> 내가 안 알아보고 탔겠냐고.
하지만 백년가 짬뽕에 와서 짜장면 먹으면 기분이 괜찮아집니다.
<laughs>
여기 주차장도 넓고 아주 <laughs> 손흥민도 있네.
여기다 대자. 어, 우리 그때도 오토바이 타고 왔구나.
그땐 내가 앞에.
테마 있잖아요. 콩국수 먹어보러 가겠습니다. 안녕.
이렇게 땀난 버프는 말려놓고. 근데 오빠 우리 세차부터 해야겠는데?
어?
너무 더러운데?
나는 괜찮을까?
나 왜 이렇게 더럽지? 뭐지? 나 비 맞았... 아, 나 그때 비 맞았구나. 아, 여기는 간단하게 짬뽕, 짬뽕밥, 짬뽕밥? <laughs> 짬뽕, 짬뽕밥, 짜장면, 간짜장, 볶음밥, 탕수육. 딱 이렇게 간단하게만 있습니다. 콩국수. <laughs>
콩국수 하나랑 간짜장 하나랑.
간짜장. 네. 감사합니다. 얼음.
여기 막 엄청 시원하진 않은데?
저런 데가 더 시원해. 수익도 안 되네.
어머, 김치가 나온다. 근데 저는 설탕파인데 설탕이 있을까요? 응.
파프리카.
간짜장도 진짜 진하고 맛있고.
파프리카. 엄청 진해.
아, 간짜장 먹고 싶다. <laughs> 근데 엄청 걸쭉한 스타일은 아니야.
홍어수가?
응.
콩물을 한번 먹어.
면이 근데 엄청 쫄깃하다.
이거는 진짜 삼선 간짜장 원투.
탕수육도 엄청 맛있어. 엄청 뜨거워.
뭐지?
뺏어먹는 짜장 한 입이.
그거 먹다 이거 먹으면 엄청 자극적이겠다.
아, 우리 그때 돈까스도 먹어봤구나.
한 일반적이었어. 공깃밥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야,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바닐라 딸기.
딸기랑 바닐라 이거 뭐 먹을 거야?
딸기.
어이구.
네. 오. 안녕. 어디 도망가니? 난 널 해치지 않아. 아이스크림. <laughs>
호평에도 하나 있대. 아무튼 합산이 돼서 연매출 30억이 넘을 건가 봐. 그래서 안 되나 봐.
합산을 해야 돼? 여기가 지역 화폐가 안 돼가지고 오늘이 궁금했나 봐요. <laughs>
이 작은 가게에서 30억이 나가.
몰랐네.
나도. 오, 저 나이에 양갈래 머리를? 앞에 던. 아니요. 예뻐서.
어디가, 걸로 가. 못 가네. 쏘리. 블랙래빗 가지마. 돈먼지가 기다린다.
오케이. 아니, 아이스크림을 먹었더니, 망고를 먹었더니 갑자기 음료를 먹고 싶은 마음이 사라졌어. 시원한 에이드 한잔 할까 했는데 커피는 못 먹고, 그지? 왜 이렇게 빤히 보시지? <laughs> Let's go!
그렇지. 이거 버프 한 번 쓰고 빨아야겠네.
요즘에는 한 번 쓰고 바로 빨아야 돼.
그러니까.
냄새나.
지금 약간 빨래 세제 냄새 나서 좋긴 한데 내 얼굴이 좀 축축해.
시원하다. 이거요. 차가워졌어. 나무들이 있어가지고, 그지?
저 경북대학교 앞으로 한번 라이딩 한번 갔다 올까?
그래, 아쉬우니까 그렇게라도 갔다 오자. 아, 오늘 거의 뭐 동네 소개네. <laughs> 그래도 옆구리 왜 이렇게 간지러워.
오, 저기 건물 많이 올라왔네. 진접역 위에 뭐 오피스텔 같은 거 하나 짓더니.
오,
뭐지?
왜 이렇게 화났어? 아, 저기 백년가는 간짜장은 여전히 맛있거든요.
간짜장.
간짜장은 여전히 맛있거든요. 근데 저는 콩국수를 엄청 걸쭉한 걸 좋아하는데 여기는 약간 묽은 편이더라고요. 아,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맛은 있습니다. 면도 되게 탱글탱글하고.
간짜장 드세요.
근데 묽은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
그렇지만 간짜장 드세요.
간짜장은 진짜 엄청 맛있어.
고.
여기 병원이 생겼네.
그러게.
버스가 직진 하려고 여기 있는 거겠지?
가자, 그래도. 이건 아니지. 이건 아무리 대중교통이라도 이건 아니지. 먼저 치우고 가야지. 4단이네, 씨, 뭘 치우고.
<laughs>
<laughs>
치고 나가게 글렀네.
엥!
<laughs>
체인 빠지는 줄 알았네. 엥! <laughs> 여기도 참 예뻐잉? 도로는.
맞아. 도로 좋아. 밤에 오면 무서움. 뭐가 튀어나올지 몰라.
맞아.
산속이라.
이거 이번 주에 올라가나요?
아니, 창평 먼저 올라가.
내가 한번 나와서 캐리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목을 이끌어야 돼, 내가.
내가 좀, 아, 오대리 형 돌아왔구나. 사람들이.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제 채널이거든요. <laughs>
아, 근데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
제 채널인데 저 아저씨가 같이 라이딩 해주는 건데. <laughs> 서운해. <laughs> 나 좀 서운해. 와, 이거는 무슨 산인지 알아?
뭐, 오른쪽에 있는 거?
어.
천마산.
천마산. 아이고, 물 튄다.
우와.
반려동물 보건과? 아, 학교 안에 있는 거구나.
아, 과가? 우와, 반려동물 보건과가 있어?
응. 한솥도시락이 바뀌었네. 토마토로.
그러네.
응.
외국인들이 엄청 많대.
어, 맞아, 맞아.
방금 전에도 외국인 봤어.
저녁에 마트 가면 외국 대학생도 엄청 많잖아.
학생 비자가 잘 나오는 학교인가 봐. 어따.
응. 빵이 맛있음. 와, 막 바람이 없다.
습해.
어.
분무기 뿌리고 있는 것 같아.
1이야, 1이야. 이게 한 손으로 쉴드를 열고 내리는 게 아주, 아주 편한 일이었구나. 아주 몸이 휘청이지 않고도. <laughs>
아, 저기 한번 갔다 갈까? 그냥?
어디? 어디?
오두교 체크? <laughs> 네.
오두교 체크, 오케이, 오케이.
저희는 남성현 씨가 좋아하는 오두교 체크하러 갑니다.
<laughs> 제 방앗간이거든요, 거기. 아주 집 앞에 그런 곳이 있다는 게 아주 좋아.
누가 삼겹살 구워 먹고 있으면 한 입만 달라고 할까? 야, 여긴
오, 땅 다시 해야겠다.
도로 좀 다시 해야겠다.
너무 파였다. 어떻게 물이 뿌렸을까요?
많이 빠졌을 것 같아. 비가 안 왔잖아.
그치? 비가 그쳐가지고 막혔어요.
그래?
근데 또 이 와중에 들어가서 하고 있어. 이러면 안 되지 않아?
오, 그러게. 물 많이 늘어났네.
아,
오, 삼겹살 냄새.
그러게. 진짜 삼겹살 구워 먹네. 근데 어떻게 저길 들어갔냐?
그러게. 이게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는 거잖아, 그지?
<laughs>
야, 물
뭐 저기까지 진짜 물이 차, 도로. 비가 이렇게 그쳤는데도 이 정도면.
나 잠깐 들어갈게.
우와. 어. <gasps> 우와.
어디 갔다 오고 싶어?
어, 아니, 아니. 근데 삼겹살 냄새 미쳤는데요? 그렇게 가지 말라면 가지 말아야 되는데. 저래놓고 또 사고 나면 누구 탓하려고.
왜 이렇게 소방대원이 늦게 출동했니? 뭐 하고 있었니?
밥 먹고 있었지. 밥 시간인데.
가자.
집으로 가자. 에어컨 진짜 시원하겠다.
응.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시원해.
쉴드 여니까 엄청 시원해.
나 쉴드 계속 열고 있었어, 지금.
그래? 아, 눈에 자꾸 뭐가 들어가가지고. <laughs> 너무 시원해. 헌터커브 충전발이 무사하게 복귀를 합니다.
충전 완료.
장마가 끝난 건 아니니 다들 뭐 피해 없으시길 바라며.
이분 라이딩 나가셨네.
<laughs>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인사를 드리죠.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 <laughs> 뿅.